자, 이제부터 시작인 것처럼. <laughs> 이제부터 시작인 것처럼.
지금은 무슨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브레이크 패드 센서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BMW는 자체적으로 키로수, 그 다음에 정비할 기간 둘 중에 하나가 도래하면은 경고등이 뜨는데, 점검을 해봤지만은 패드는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 반 이상 남아있는 상태고, 리셋을 했지만 리셋이 먹지 않는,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지금 브레이크 센서가 갈렸어요. 이걸 교체 작업을.
남자는 역시 수공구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자, 안 되죠?
너무 오버토크로 잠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지들 거 아니더라고. 그 다음에 한 번에
아, 상남자네.
쫄면 안 돼. 쫄면 지는 겁니다. 쫄면.
역시. 어?
쫄면 지는 아, 트렁크.
뭔 소리야 방금?
트렁크. 자, 하나, 둘.
잠깐만! 됐어!
응.
아, 지금 센서가 완전 갈렸네 이게.
응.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현재 다 닳았다고 소모가 됐다고 나왔구나.
응. 응.
이걸 또 찾아냈네. 대단한데요?
밑에서 머리 바꿔 보면 보입니다. 근데 BMW가 이게 센서가 닳아서 하는 거 오류가 생기는 것보다 이제 타시는 분들 얘기 들으면 선이 끊어져 가지고 하는 경우가 제일 많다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여기 있어.
숨겨져 있네.
예.
네.
얘가 맞아요.
맞네. 모양이 맞네.
얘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는 이 디스크 로터 쪽에 센서고, 그리고 앞쪽 뒤쪽 하나씩 밖에 안 들어갑니다.
아, 센서가요?
예. 얘가 뒤쪽 운전 보조석 쪽 타이어에 뒤쪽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걸 아느냐? 저쪽을 먼저 풀어봤기 때문에.
현재 브레이크 패드 센서가 있고, 운전석 쪽은 그 패드 센서가 없지만 휠 센서는 있다.
네, 반대편은 없어요. 네네.
근데 이거 지금 빼는 거 센서 말고 저 반대편 거는 뭐예요? 저 옆에 있는 거는?
그건 잘 모르. 검색해봐요.
<laughs>
검색. 여러분 검색의 생활아.
지금 여러분들 이거 브레이크 패드 센서인데 이게 현재 이렇게 단선이 돼가지고 지금 현재 교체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신품의 브레이크 패드 센서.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
그냥 뽑으면 돼. 생긴 게 그래, 생긴 게. 안 빠지네. <laughs> 아, 뽑으면 되겠다.
굳어가지고, 예, 다 뺐어.
아, 드디어 뺐네.
예.
자, 장착을 어떻게 합니까?
그냥 꽂으면 돼요.
그냥 꽂으면 될 것 같은데.
꽂으면 돼. 그래서 이게 선은, 배선은 요걸 그대로, 이건 끊어져 가지고
이렇게 꽂으면 된다는 거죠.
헷갈리지 않도록 뽑으면서 <laughs> 그대로 갈 거예요. 얘가, 그러니까 이쪽 방향이 이렇게. 예.
오, good.
이게 끊어지는 이유가 휠이 회전을 하면서 휠 끝에 얘가 살짝 닿여버리면은 갈려버리겠죠.
아,
그런 형태로. 배선이 이제 여기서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냥 역방향으로 그냥 그대로 따라가면 되겠네.
네, 그렇죠. 배치를 이렇게 해놔요. 이렇게 얘도 여기 안에 있거든요. 길이 있어요. 이렇게 길이. 자, 초기화. 이렇게 해가지고. 자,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리셋. 다시 또 길게 누르면은 초기화 실행 중. 성공.
와우.
예를 들면은 이제 교체 완전히 되고 리셋을 잡아주거든요.
이야.
그래서 했을 때는 자, 차량 정보, 차량 상태,
이거 안 보인다, 화면에. 이상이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서비스 필요 시점 뜨는 게 아무것도 없죠.
문제가 없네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끝.
끝. 참 쉽죠, 여러분들. 오늘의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지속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힘들었어.
<laughs>